진짜 내 종겜 내 종겜.
아 진짜, 아 씨발 왜 저래?
진짜 존나 염병을 해라. 염병을 그냥. 사람이 말을 하잖아, 말을.
기괴한 골짜기라 해야 되나 저거?
좆까라, 좆까 그냥. 아!
씨발, 아이 봉춤을 왜 춰요 대체? 개조시네 그냥 개조 씨발.
지랄을 해라, 지랄을 해 그냥.
이제 좀 정상으로 나오네.
아, 뭐 이런 병신 같은 형도 다 있어.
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씨발, 나 미칠 것 같아.
아, 저 새끼 왜 저래?
그러니까 정신 나갈 것 같아.
아니, 저 왜 저래요 갑자기?
어떡하냐?
もっと喜んでもいいんだよ。
<laughs> 정신 나간대.
너무 닮은 그랬어.
아!